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콜로라도 베드 공간에다가 여기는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오버홀 그리고 HD바 이렇게 해서 가로바 시스템을 완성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오버홀 시스템의 HD바를 기본으로 사용을 하는데 여기 옆에다가 사이드바라는 것을 장착을 해서 recovery track mount를 장착할 수 있는 액세서리까지 저희가 모두 장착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트럭 한번 열어서 한번 볼게요. 참고로 이 사이드바는 옆에 옵션으로 또 이렇게 옆으로 하나 들어가죠. 양쪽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위에 이제 리커버리 마운트 안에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 안에서 한번 보여줄까요? 네, 여기 리커버리 마운트가 있죠. 그리고 바깥에 리커버리 패드를 저희가 장착해 놓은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장착이 됐고요. 자, 이제 한번 트럭 열어보시면은, 자, 안쪽에 데크드라고 안쪽에 이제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을 이미 시공을 해 놓으신 상태예요. 그래서 이 데크드는 이렇게 서랍식으로 해서 물건을 넣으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렉스토어에서도 취급하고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저희 전화 주시고요. 이 데크드 위에다가 이제 뭐 커버, 슬라이딩 커버를 장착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리트렉스에서 나오는 슬라이딩 커버 같은 걸 장착하게 되면은 이 tonneau 공간이 저 안쪽으로 좀 내려와서 잡아먹기 때문에 공간을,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섭이 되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나중에 이 데크들을 분리해서 리커버리로 교체를 하실지 아니면 그냥 계속 쓰실지 한번 결정을 별도로 또 하신다고 하니까 네, 참고해 주시고, 그 위에 이제 보시면은 이 야키마 오버홀의 특징이 리트렉스 슬라이딩 커버를 장착하신 상태에서 양쪽에 T-track을 이용해 갖고 이 가로바 시스템을 바로 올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슬라이딩 커버를 사용하면서 이런 rack까지 같이 시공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오버홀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베드, 차량의 손상을 전혀 안 주고 고정이 돼요. 여기 안쪽에 보면 이렇게 마운트, 여기 트럭 베드 공간을 물어서 서로 이렇게 고정을 하죠. 다 이렇게 볼트로 내려와서 여기를 이렇게 딱 마운트 해가지고 딱 고정하고, 잠금 장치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도난까지 방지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의 홀 작업, 차의 철판이나 그런 거를 구멍을 전혀 뚫지 않는 시스템으로 이 가로바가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슬라이딩 커버를 장착했을 때는 슬라이딩 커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옆에 T-track이라고 있는데 T-track을 이용해서 고정되기 때문에 이 밑에 마운트는 빠지겠죠. 그래서 그런 슬라이딩 커버를 위에다가 이 오버홀 같이 장착해서 슬라이딩 커버랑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위에다가 이제 루프탑 텐트도 올리실 수 있고, 아니면은 자전거 캐리어나 짐받이 캐리어 등 다양하게 꾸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짐들도 올리실 수 있고, 당연히 루프탑 텐트 올려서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아무리 흔들어도 굉장히 짱짱하죠. 예. 굉장히 짱짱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예. 굉장히 단단한 그런 시스템이면서 또 굉장히 또 심플하게 생기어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야키마라는 회사는 참고로 미국 회사 제품이에요. 미국 회사 제품이고, 이 HD바 알루미늄 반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뭐 루프탑 텐트라든가 그런 다양한 무거운 그런 레저 장비를 올리시더라도 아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버홀의 가장 큰 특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오버홀은 이 가로바의 높이를 더 높이실 수 있어요. 굉장히 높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장 낮게 세팅을 했고요. 이 볼트만 풀어주고 이 안쪽 볼트 세 군데에 있는 볼트만 풀어주시면은 가로바를 더 높게 올리실 수도 있고 낮게 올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 더 높은 짐을 올리셔야 된다 그러면은 이 가로바를 높게 해서 텐트 같은 거 세팅하셔도 되고요. 난 지하 주차장 들어가야 되니까 최대한 이 캐빈, 그러니까 4인용 같은 거 텐트를 하시면 여기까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지붕에 안 닿는 한도 내에서 가장 낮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야키마에서 나오는 가로바 트럭 베드에 장착하는 시스템은 총 세 가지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 있는 오버홀은 지금 기본 제일 낮은 높이에서 높이를 약 한 50cm인가 한번 그거 제가 여기 자막으로 한번 넣어 드릴 텐데, 더 이제 높게 높이를 조절해서 장착할 수 있는 이 오버홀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높이가 좀 더 낮은 형태로 고정되어 있는 아웃포스트라는 모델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좀 가장 낮은 거죠. 베드에다가 고정할 수 있는 베드락이라는 제품도 있고, 아니면 T-track을 이용해서 스카이라인 같이 함께 사용해 가지고 조그만 루프탑 텐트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가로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 콜로라도 위에 베드 공간에 오버홀 시스템을 저희가 장착을 했고요. 조만간 출시될 예정인 이 포드 레인저, 글라디에이터, 지프 글라디에이터나 뭐 이런 픽업 트럭에다가 이런 오버홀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